이거 보면 한마디씩 할 거예요. 그거 정말 입게 반짝반짝! 이렇게까지 반짝일 줄은 몰랐는데 이 작은 스팽글이 어마어마하게 <laughs> 반짝반짝하네요. 안녕하세요, hyontv 횬언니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요, 횬언니가 자라와 H&M 매장을 다녀와서 새로 나온 예쁜 신상 옷들을 마구마구 골라왔거든요. 특히 이미 매장에는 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예쁜 아우터들이 다양하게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저 횬언니가 겨울까지 잘 입을 수 있는 데일리 룩 코디를 준비를 했으니까요. 횬언니 픽 여러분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해주실 거죠? 추워지면은 저는 원피스에 거의 손이 안 가거든요. 무조건 바지로, 그것도 아주 두툼한 <laughs> 바지로, 심지어 누벼져 있는 <laughs> 바지를 입어야 되나 싶을 정도로 갈수록 추위를 굉장히 많이 타는데, 두툼한 니트 원피스라면 한겨울에도 진짜 잘 입을 수 있어요. 뭐니뭐니 해도 좋은 건 따뜻하면서 품이 여유감이 있어서 입었을 때도 굉장히 편안해서 저도 되게 좋아하는데요. 옆쪽에 살짝 무릎 위로 올라오는 슬릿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있기 때문에 활동하기 굉장히 좀 편안할 수밖에 없고요. 목 부분도 쫀쫀한 여유감이 있는 이런 니트 소재로 되어 있어서 터틀넥 입은 것처럼 목도 굉장히 따뜻한 원피스거든요. 니트 소재는 온라인 구매를 좀 잘못하게 되면 되게 까끌까끌한 소재도 많은데 이거는 촉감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맨살에도 부들부들한 느낌으로 예쁘게 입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안에는 기모 레깅스 같은 거 입어주면 <laughs> 정말 한겨울에도 너무 따뜻하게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원피스예요. 롱부츠를 같이 코디를 했어요. 굉장히 가볍고요. 천으로 되어 있는 소재의 부츠를 신은 듯한 그런 느낌이어서 편안하고요. 굽은 한 3cm 정도 되는 굽으로 되어 있어서 솔직히 그냥 제일 편안하게 신고 다닐 수 있는 정도의 굽이고요. 이렇게 블랙 색상의 기본 원피스 하나만 갖고 있으면 다양한 아우터도 예쁘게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살짝 여유감이 있는 박시한 코트 어때요? 늘 블랙 색상이나 단색 코트를 좀 즐겨 입다가 이번에는 매장에서 이 코트를 보고 너무 마음에 들었었거든요. 여유가 좀 있어요. 길이가 길고 품도 오버사이즈로, 두께는 그렇게 많이 두껍지는 않아요. 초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근데 요즘에는 많이 두껍게 안 입잖아요. 오히려 안에다가 겹겹이 입어서 더 따뜻하게 코디를 하는 경우가 또 많고, 차 타고 다니기도 하고 대중교통 이용했을 때도 워낙 히터가 잘 돼 있으니까 이 정도 두께면은 그래도 완전 한파가 몰아칠 때 빼고는 겨울에도 잘 입을 수 있는 정도의 두께인데, 자, 이 원단은 검정 색상의 텍스처가 올이 풀린 듯 입체감이 있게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단추는 더블 버튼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코트 자체가 loose한 핏이기 때문에 와이드 핏에 loose한 팬츠랑도 같이 코디하면 예쁠 것 같고요. 또 코듀로이 스타일의 와이드 팬츠로 입으면 아주 세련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코트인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매번 입었던 검정색에서 조금 탈피한 black and white의 이런 또 조화가 굉장히 또 새로운 느낌으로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코트인 것 같아서 마음에 들어요. 눈으로 봤을 때도 아주 따뜻해 보이고요. 근데 실제로도 지금 입고 있지만 두께감이 꽤 두꺼워서 따뜻한 코트예요. 오, 단추는 딱이 버튼 단추로 되어 있는데 커버가 씌워져 있어요. 꼼꼼한 단추 디테일도 아주 마음에 들고요. 코트 자체가 길이감이 있는데 무겁지가 않아요. 길고 두꺼운 코트 잘못 고르면 항상 이렇게 어깨 위에 누가 <laughs> 앉아있는 것처럼 되게 무거운 코트가 많거든요. 이 코트는 가벼워서 마음에 들고요. 저한테 한 무릎까지 오는 길이어서요. 원피스랑 같이 입어도 예쁘고 바지 스타일에도 너무나 다 잘 어울릴 수 있는 기본 스타일의 그레이 코트인데 이렇게 색감이 한 톤이 아니어서 더 마음에 드는 예쁜 코트예요. A라인으로 좀 아래로 갈수록 퍼지는 가죽 스커트인데요. 이 가죽 치마는 색깔이 굉장히 좀 독특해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수채화처럼 그림을 그린 듯한 그런 네이비 색상. 어떻게 보면 좀 빈티지한 느낌도 드는 그런 네이비 컬러인데 많이 두껍지 않아서 역시 무겁지 않은 그런 가죽 소재의 치마예요. 가죽으로 또 한 번 이렇게 감싸져 있는 이 예쁜 네이비 색상의 벨트가 같이 세트로 오더라고요. 스커트 자체가 A라인으로 싹 퍼지는데요. 근데 여기 조각조각 패치 절개가 들어가 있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라인도 예쁘게 잡히고요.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그런 예쁜 스커트예요. 스커트와 함께 코디한 이 니트는 크롭 스타일의 그레이 니트인데요. 이렇게 쫙 퍼지는 스커트에는 확실히 허리까지 오는 짧은 니트가 훨씬 더 잘 어울려요. 자, 이 니트도 성공한 니트예요. 왜냐면은 부드러워요. 촉감이. 따갑지가 않고 부드럽고 두께감도 굉장히 두껍고요. 신축성도 정말 좋고요. 그리고 색감이 일단 진한 그레이 컬러가 이거는 어떤 옷이든 다 잘 어울릴 수 있는 기본 스타일의 니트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크라인 부분에도 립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길이는 크롭인데 루즈하기 때문에 길이가 부담된다면은 안에 화이트 셔츠를 같이 또 레이어링해서 입어줘도 예쁘고요. 터틀넥도 있잖아요. 같이 또 레이어링 해줘도 예쁘게 입을 수 있더라고요.
저의 로망을 이번 겨울에는 이뤘습니다. <laughs> 자라의 신상 중에서 마음에 드는 또 화이트 코트를 찾았는데요. 긴 코트 바깥으로 살짝 보이는 이 스커트. 길이가 긴 롱스커트를 입을 때 아우터는 짧은 거보다 스커트랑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 않는 긴 아우터를 입어주는 게 예쁘더라고요. 자, 이 코트 역시 한겨울에도 되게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롱코트예요. 저는 마음에 드는 게 이 카라거든요. 아무래도 카라가 좀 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얼굴이 더 작아 보일 수 있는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거죠. 색감도 따뜻한 아이보리의 크림 컬러고 코트의 이런 질감도 복실복실한 마치 털 코트처럼 따뜻해 보이는 이 느낌이 너무 예쁜 코트예요. 지금 제가 좋아하는 연한 그레이 색상의 팬츠에 그리고 진짜 가을 겨울에 너무나 잘 입는 이 예쁜 네이비 컬러의 스웨터까지 입었는데 요거 두 개만 입으면 되게 밋밋하고 재미없는 스타일이 될 수 있는데요. 여기다가 도트무늬 셔츠를 입어줬더니 옷이 굉장히 발랄해지고 포인트가 딱 생겼죠. 바지의 핏은 cigarette 팬츠입니다. 밑으로 내려갈수록 좀 좁아지는, 그리고 길이는 발목까지 오는 앵클 라인의 바지인데요. 컬러가 예뻐서 선택을 했어요. 겨울에 입기에는 얇다 보니까 그건 조금 아쉽다는 거? 한겨울만 빼놓고는 워낙 기본 아이템이어서 데일리 룩으로 캐주얼한 스타일부터 뭐 정장 재킷이나 세미 정장까지 되게 다 잘 소화할 수 있는 연 그레이 팬츠예요. 다들 옷장에 하나쯤은 가지고 있는 기본의 라운드 네크라인의 니트. 네이비가 요즘 또 특히 그렇게 예뻐 보이는 거예요. 청바지에도 예쁘고 또 네이비는 레드 색상으로 포인트 주면 또 되게 예쁘고요. 되게 컬러풀한 예쁜 니트들이 저를 되게 많이 유혹을 했지만 <laughs> 이 네이비 색상의 스웨터를 선택을 했는데 두께도 도톰한 두께, 딱 적당한 두께. 그래서 이렇게 레이어링 하기도 좋은 예쁜 니트거든요. 자, 안에 같이 레이어링한 이 도트의 셔츠는 쉬폰 느낌의 셔츠인데 얇은 쉬폰이 아니고 약간 두께감이 있는 쉬폰? 이 셔츠의 제일 큰 포인트는 지금 제가 목에 감고 있는 이 스카프 같은 게 탈부착이 되는 거예요. 스카프를 분리해서 이렇게 차이나 카라처럼 입어도 되고요. 스카프는 길이가 꽤 길어서 칭칭칭 감아도 되고요. 리본으로 dressy한 느낌을 연출하기도 좋게 되어 있는 그런 셔츠예요.
골드 버튼이 포인트가 되어 있는 밀리터리 스타일의 네이비 자켓입니다. 이 자켓 자체 느낌은 되게 캐주얼한데 실제로 입었을 때는 좀 점잖은 느낌을 주는 자켓이더라고요. 원단은 두꺼운 모직 소재가 아니고 되게 부드러워요. 어차피 두꺼운 아우터를 하나 입을 거니까 자켓은 그렇게 많이 두꺼운 걸 안 찾는다면 이 골드 버튼이 너무 예쁜 네이비 색상의 자켓이 딱인 것 같아요. 이번에도 가죽 자켓들이 굉장히 다양한 종류가 많이 나왔더라고요. bomber 스타일, 짧은 스타일부터 기본 스타일, 제가 고른 트렌치 느낌의 가죽 자켓까지. 저는 이제 이 스타일을 골랐던 이유가 기존의 캐주얼한 스타일의 가죽 자켓은 좀 몇 개가 있다 보니까 이번에는 정장 스타일하고도 좀 잘 어울리는 약간 조금 내 나이에 좀 잘 맞는 그런 가죽 자켓도 한번 입어보고 싶어서 깊이감이 있어 보이는 이제 그런 디자인으로 골랐는데요. 페이크 레더긴 하지만 광이 없어요. 완전 무광의 가죽 재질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루즈하게 나온 스타일이어서 또 와이드한 핏에 아주 루즈하고 긴 그런 롱팬츠랑도 되게 예쁠 것 같고요. 타이트한 느낌의 스커트랑도 부츠 신고 아주 예쁘게 원피스랑도 다 잘 어울릴 수 있는 여성스러운 느낌의 가죽 자켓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길이가 힙을 충분히 덮어주는 반 코트 정도의 길이고요. 천연 가죽 같으면 눈비 오면은 솔직히 스며들까봐 걱정이 되는데 인조 가죽이니까 겨울비가 내릴 때도 걱정 안 하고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이에요. 짠! 진짜 눈이 부실 만큼 다이아몬드 가루를 뿌려놓은 듯 엄청 반짝반짝하는 블랙의 시퀸 가디건이에요. 제가 반짝반짝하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정말 이거는 이 블랙 시퀸이 실버처럼 엄청 촘촘하고 많이 달려있다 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는 굉장히 많이 반짝반짝하거든요. 그야말로 이 연말룩을 제대로 뽐낼 수 있는 그런 옷인데요. 이 시퀸의 패턴이 zebra 패턴처럼 들어가 있어요. 위쪽에 후크가 하나 달려있기 때문에 이 안에다가 군청색의 얇은 터틀넥을 같이 레이어링을 해줬거든요.
얇은 소재의 하나 터틀넥을 갖고 있으면 굉장히 편하네요. 바지는 지난번 하울에서 등장을 했던 가죽 반바지인데요. 연말에 제대로 내가 좀 주인공이 되고 싶다, 내가 반짝반짝 빛나야 된다 라고 한다면은 스킨 재킷이 정말 딱일 것 같아요. 스킨 못지않게 연말 분위기를 제대로 낼 수 있는 게 있다면 바로 이 빨간색 레드가 또 연말하면 딱 떠오르는 포인트인데 이 니트가 바로 쨍한 레드 컬러의 크롭 니트예요. 작년부터 레드가 되게 키 컬러로 떠오르고 있기 때문에 항상 계절마다 소재만 바뀌었을 뿐 이 레드는 중요한 그 패션 컬러 중에 하나였거든요. 이번 겨울에 이렇게 예쁜 빨간색 니트를 발견을 했는데 이 빨간색을 입고 있는 것만으로도 왠지 크리스마스가 바로 코앞으로 다가온 듯한 <laughs> 그런 느낌이 드는데 레드는 정말 사람을 되게 환하게 보이게 만들어주고요. 화사하게 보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매력적인 컬러예요. 요거 하나만으로도 색깔이 되게 포인트가 돼서 기분이 굉장히 즐거워지는 아주 예쁜 체리빛의 빨간 레드 컬러의 니트예요. 이 코트 같은 경우에는 양털의 느낌만 냈으니까 옷도 가볍고 움직이기도 되게 편안하고 그러면서도 되게 따뜻해 보이는 아주 예쁜 디자인의 코트인데요. 저는 평소에 청바지나 되게 편안한 룩을 많이 좀 선호를 하는 편이다 보니까 모직으로 되어 있는 그런 스타일도 괜찮지만 아예 이렇게 좀 북실북실한 느낌으로 가볍게 좀 귀엽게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이 코트가 훨씬 더 잘 입을 것 같다라는 딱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이거 <laughs> 만지는데 마치 진짜 가벼운 양모 담요를 이렇게 옷으로 만든 듯한, 그래서 되게 따뜻하게 겨울을 날 수 있는 그런 코트예요. 단추도 이렇게 뿔단추처럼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걸 수 있는 디자인도 이 무스탕 느낌이 잘 살아나게 만든 양털 느낌의 롱코트입니다. 저 횬언니가 제일 좋아하고 항상 사도 사도 또 사고 싶고 바로 이 스웨트셔츠 맨투맨인데요.
짜자잔! 네, 미키마우스와 미니마우스 디즈니 프린트가 들어가 있는 너무 이쁜 이 맨투맨을 발견을 한 거죠. 디즈니가 올해 또 100주년이라 그래서 얼마나 제가 디즈니랜드에 가고 싶었는데 가고 싶은 한을 이렇게 예쁜 디즈니 제품만 <laughs> 보이면 풀고 있거든요. 안에 살짝 기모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위에다가 맨날 내가 입었던 잠바나 코트 말고 조금 다른 느낌의 아우터들을 입어보고 싶어서 이번에 저 횬언니가 예쁜 아우터들을 골라와 봤어요. 살짝 반짝반짝하게 윤기가 자르르르 도는 검정 색상의 페이크 퍼 자켓. 이거는 컬러도 블랙 컬러고 검정 색상 블랙 팬츠에다가 약간 힐을 신고 이걸 딱 걸쳐주면 섹시한 매력이 느껴지는 다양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예쁜 자켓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페이크 퍼도 이것도 완전히 제 취향. 저랑 같은 취향이신 분들 분명히 계시죠? 기다리고 있습니다. hyontv 꼭 구독해주시고 저랑 꼭 함께해요. 아, 제가 페이크 퍼를 진짜 좋아해요. 남자들은 진짜 안 좋아할 스타일이죠. 분명히 이거 보면 한마디씩 할 거예요. 근데 진짜 우리 여자들은 좋아하는 스타일이잖아요. 한 번쯤은 진짜 입어보고 싶은. 그런데 저도 이런 퍼가 너무 좋아서 실제 천연 퍼로 마음에 드는 게 있었는데 가격이 너무너무 비싸서 그냥 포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페이크 퍼가 또 예쁘게 나오니까 가격에 대한 부담은 진짜 없고 내가 입고 싶었던 스타일을 페이크 퍼로 즐길 수가 있는 거죠. 페이크 퍼기 때문에 오히려 더 살짝 가짜인, 진짜가 아닌 거를 그냥 티내는 거에 매력이 있는 그런 옷이거든요. 진짜 깃털처럼 너무 가볍고 이거 입다 보면은 물론 이 긴 털들이 <laughs> 이렇게 빠지긴 하지만 그 정도는 감수하고 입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점점점 이 페이크 퍼도 털이 그래도 예쁘게 살아나더라고요. 물론 모피만큼, 천연 모피만큼은 아니지만 이제 길들여지고요. 캐주얼하게 걸쳐주기도 좋고요. 특별한 날에는 아무래도 이제 연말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드레시한 원피스를 입고 걸쳐줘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페이크기 때문에 눈이 오거나 비가 오거나 아니면 혹시라도 뭘 먹다가 술이라도 마시다가 흘렸을 때 당황할 필요가 없다는 거. 그만큼 부담을 확 내려놓고 마음껏 이 옷을 즐길 수 있는 매력이 있다는 거. 이게 페이크 퍼의 제일 좋은 점 아니겠어요? 저 횬언니는 이번 시즌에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아우터들을 득템을 해서 벌써부터 추운 겨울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거든요. 여러분도 진짜 이렇게 예쁜 아우터들 보일 때 득템하세요. 나중 되면은 없을 수도 있어요. 자, 저 횬언니의 연말 파티룩 준비. 어떻게 하다 보니까 <laughs> 이렇게 거의 12월 말까지 지금 저희 코디가 다 왔는데 가을 그리고 한겨울까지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아우터들 미리미리 준비한 신상 옷들 보여드렸는데요. 저 횬언니 100% 취향의 하울도 보여드리고 누구나 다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데일리 룩도 앞으로 계속 하울 영상으로 신상 소개 영상으로 보여드릴 테니까요. 우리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 또 만나요.